살롬. 예, 예. 한 주간도 어, 평강하셨습니까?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이 땅에서는 크고 작은 사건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신문과 방송에는 여러 가지 비극적인 뉴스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슬픔과 비극, 그리고 아픔과 죽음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삼 년 전 목사 안수를 받기 전에 안수를 받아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를 두고 고민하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당신은, 예, 당시에는 복지관장으로 재직하고 있는 중이고 학교의 정년도 이 년 반 정도 남은 상황이었어서 교회를 개척하거나 아니면 전임 목회를 할 입장도 아니었기 때문에 굳이 안수를 받아야 하느냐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목사가 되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저에게 어떤 소명이 있습니까? 목사 안수를 받지 않아도 지금 하고 있는 선교 지원이나 한 사람의 성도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는 사명이 무엇입니까? 하고 기도했습니다. 사실 신대원에 입학할 때도 저는 아무런 하나님의 소명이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저 학문을 하기 위해서 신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신대원에 갔는 사람입니다. 목사를 안수받을 때 이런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런 중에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자꾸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누구를 위로해야 하는가? 그 위로의 대상이 누구인가? 무엇으로 위로해야 하는지, 내가 어떻게 위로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답을 찾지 못한 채 시간은 흘려 다른 동기들과 함께 안수를 받고 그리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위로는 사전적으로 보면 따뜻한 말이나 행동으로 괴로움을 덜어주거나 슬픔을 달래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이 세상에서는 위로받아야 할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시대는 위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자비와 긍휼이 없는 적대적인 관계만이 판을 치고 약자는 안중에도 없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상 집 없고 가난하며 병들고 상처 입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어, 제가 만났던 사람들은 물질적 도움을 필요로 하고 마음의 위로를 받고 싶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힘든 사람에게 힘내, 아, 조금만 참으면 좋은 세상이 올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 위로가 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 성도에게 은혜로 주신 은사가 각각 다른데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하라고 하십니다. 위로하는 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의 하나이고 그리스도인은 교회 안팎에서 위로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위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누구를 위로한다고 할 때는 그 위로가 어떻게 전달될 수 있겠습니까? 구약 성경 보면 욥은 갑자기 자식들이 다 죽고 그 부유했던 모든 재산들을 몽땅 다 잃어버렸습니다. 자신의 건강도 위태롭고 정말 처참한 몰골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멀리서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라는 친구 세 사람이 찾아와서 며칠 밤낮을 자지 않고 위로해 줬었습니다. 그런데 욥기 십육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욥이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위로한다고 하는데 위로는커녕 너희 말이 오히려 나를 괴롭게 한다고 말합니다. 너희는 온갖 좋은 말로 나를 위로한다고 하지만은 그 말은 다 허망되기 짝이 없다는 겁니다. 조금도 위로가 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왜 위로한다고 했는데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않습니까? 왜 위로한다고 했는데 허망한 말밖에 되지 않고 오히려 듣는 사람을 괴롭게 합니까? 왜, 위로, 왜 위로자가 되려 함에도 이 세상 누구도 참다운 위로자가 될 수 없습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간의 위로는 구원의 능력이 없는, 구원을 책임질 수 없는 빈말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위로는 근거 있는 위로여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위로는 무엇인지, 세상의 위로는 상황을 체념하고 받아들이라고 하지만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위로는 이미 예언된 위로이고 예수님께서 실제로 우리 대신 이루신 근거 있는 위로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실 때 솔직히 내 마음속에도 하나님, 어, 하나님, 어떻게 제가 누구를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어, 위로받고 싶어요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목회자들도 위로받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외관상에서는 그럴듯하게 보이고 세상의 눈으로 보면 많은 것을 가진 듯 할, 많은 것을 이룬 듯하고 때로는 후배들의 부러움과 존경의 대상이 된다고 말하지만 사실 외로울 때도 있고 남에게 말 못할 어려움도 많습니다. 위로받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고 위로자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시며 위로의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시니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찾아 읽을 수 있으니 그거 역시 큰 축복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려면 우선 이사야에 대해서 개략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유다의 유력한 귀족 아모스의 아들로 태어나서 웃시야 왕이 죽던 비씨 칠백삼십구 년부터 이스라엘의 왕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을 거쳐서 비씨 육백팔십 년 므낫세 왕에게 순교당할 때까지 활동한 유다의 선지자였습니다. 이사야서는 전부 육십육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기본 주제는 심판과 구원입니다. 전반부 삼십구 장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기를 거부한 이스라엘 민족과 열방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강조하는 구약 삼십구 권의 내용과 서로 유사한 계시로 구성되어 있고, 후반부 이십칠 장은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에 대해서 초점이 모아진 신약과 비슷한 내용으로 메시아의 오심으로 인한 이스라엘의 회복이 예언되어 있는 성경입니다. 이 중에서 이사야서 사십 장과 사십팔 장은 이사야 선지자 사후 백오십 년 후에 일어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바벨론 포로 귀환에 초점을 맞춰서 하나님의 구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후반부의 첫 단락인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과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유다가 패망하고 이스라엘 성전이 파괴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징계에 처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드디어 그 징계가 종료되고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이 다시 재개되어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예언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본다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일 절에서 보면 위로의 대상이 누구인가입니다. 그 위로의 대상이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합니다. 일 절과 이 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징계의 기간이 끝났음을 근거로 해서 그들을 위로하라고 선지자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 위로를 받게 될 대상을 내 백성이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에 근거하여 당신의 백성으로 택하신 자들을 지금 현재 이 성경에서는 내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고, 본문에서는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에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 우리 성도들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차 바빌론 제국에 의해서 패망해 포로로 끌려가 건딜 수 없는 고초를 당하고 이방 땅에서 소망 없는 나날을 보내게 됐겠지만은 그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 위로를 받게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택하신 언약 백성들이 죄를 범할 때는 징계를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온다라면 다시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련을 허락하셨지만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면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어, 이재석 선동님께서 대표기도 하셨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결과적으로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어, 여러분들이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 택하신 백성들을 위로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위로의 주체는 누구신지? 위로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위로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 본다면 찬송하리로다. 음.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라고 기록되어서 하나님께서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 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모든 위로는 하나님에 속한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고 기록되어 모든 위로는 하나님께 속한 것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서 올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그 위로만이 영원한 위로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으로부터만 위로가 오고 왜 하나님의 위로만이 영원한 위로입니까? 그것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하나님의 구원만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환난과 시련 속에 있을 때 환난과 시련을 바라보면 소망이 없지만은 그 환난과 시련 너머에 계시는 영원하신 구원자 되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면 그 환난과 시련은 전혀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모든 위로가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인간의 위로라는 것은 허망한 빈말뿐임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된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위로자의 역할을 하라고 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 자신에 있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실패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라는 것은 모든 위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우리가 통로가 되라는 말입니다. 정말 위로가 필요한 사, 사람에게 하나, 위로자 되신 하나님과 그를 이어주는 다리 브릿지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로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위로해야 됩니까? 이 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이 절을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닙니다. 이해하기 쉽게 새번역 성경으로 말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일러줘라. 이제 복역의 기간이 끝났고 죄에 대한 형벌은 다 받고 지은 죄에 비하여 갑절의 벌을 주님께서 받았다라고 외쳐라. 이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위로받아야 할 내용은 마음의 위로와 격려를 주는 메시지입니다. 마음에 왔도록 말하고 그것에 외쳐야 합니다. 외쳐야 할 메시지 내용은 이제 노역의 기간이 끝났다라는 예언입니다. 그 노역의 기간이라는 것은 그 전쟁이 끝났다, 또는 그 힘든 시기가 끝났다 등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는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죄사함의 선언입니다. 여기서 죄악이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아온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사악한 마음에서 비롯된 도덕적 타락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원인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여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거스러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데가 있으며 그 죄악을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말이 이 아온입니다. 이제 아온이 끝났다는 겁니다. 타락이 끝났다는 말입니다. 오늘날에도 죄가 사람을 타락하게 만듭니다. 하나님보다 더 자기를 숭배하는 자기 우상화가 만연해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창조 질서를 거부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파괴하고 세상을 황폐하게 만들며 인간의 생명, 인간의 생명을 경시하고 포악한 인간의 행동이 바로 이 아온, 죄악의 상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파하여 황폐한 내면의 상처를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죄사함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삼, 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옛날 고대의 왕이 어떤 지역을 행차할 때는 전령이 앞서서 앞에 가서 왕의 행차를 외치고 알리고 또 왕이 탄 마차가 잘 지나가기 쉽도록 그 지역의 사람들을 모아서 도로를 고쳐 평탄하게 하였던 사실을 염두에 두고 일 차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회개를 촉구하고 그들을 바벨론에서 해방시킬 구원자이시고 참된 왕이신 하나님을 영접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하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에서는 이 외치는 자의 소리가 만왕의 왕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푸며 회개를 외치셨던 세례 요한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의 세례를 베품으로써 광야와 같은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케 했습니다. 죄와 교만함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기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의 마음을 평탄하게 위해서, 위, 평탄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던 세례 요한이 닦아놓은 그 길을 통하여 이 땅에 오셔서 구속 사역을 성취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장차 택하신 하늘나라 백성들을 위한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재림주로 오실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을 맞이하려고 세상을 향해 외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는 누가 되어야 됩니까? 누구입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 우리 믿는 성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사명입니다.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주님의 재림을 세상에 알려 그 오실 길을 평탄케 하는 사명을 감당하도록 세워진 전령이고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복음이 선포되도록 외쳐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왕의 대로를 평탄케 하기 위해서 우리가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위로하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라칼레오라는 말을 씁니다. 이 파라칼레오는 네 가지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이 파라칼레오의 첫 번째 의미는 권면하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권하고 그것으로 채워주는 것 그 자체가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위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인간의 말로, 따뜻한 말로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하고 권면하는 것이 위로가 됩니다. 이천 년 전 갈릴리 사람들은 가난과 억압으로 고통받고 힘든 삶을 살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들을 모아서 산상에서 복음을 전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갈릴리 사람들은 이 산상수훈을 듣고 이 말씀을 듣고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질 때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는 위로가 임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이 파라칼레오의 위로하다는 뜻은 곁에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위로는 곁에 있어야 됩니다. 곁에 있는 것 자체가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성육신하셔서 우리 인간의 곁으로 와주셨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또 영으로 우리 곁에 계십니다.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 내 곁에서 언제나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보다 더 크고 아름다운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역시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의 곁에 있어 줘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파라칼레오는 초대하라는, 어, 초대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내가 어려움에 처한 사람의 삶 속으로 들어가 삶을 함께 나누는 것은 대단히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그러나 상대를 내 삶 속에 초대해서 내 삶을 나누는 것이 더 아름답고 더 큰 위로가 됩니다. 위로의 궁극적인 목표가 여기에 있어야 합니다. 초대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진리와 생명의 빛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초대에 응함으로써 우리를 벗어나 자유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 파라칼리오는 간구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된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의 위로를 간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본 적도 없고 하나님의 위로를 알지도 못한 사람이 누구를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를 끊임없이 간구하고 이미 내 삶 속에 임하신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위로하심을 힘입어 우리도 위로의 통로가 되고 위로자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볼 것이라고 오 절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가리켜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적인 죽음을 영광을 받으시는 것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영광이라고 하신 것은 그 보내심을 받은 자가 보내신 분의 명령을 완수하는 일이고 다시 하늘에 오르셔서 승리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중보하시고 때가 이르면 재림주로 심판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독사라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주어진 소명을 다 감당할 때, 그 임무를 완수할 때 그것이 영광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그것을 완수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죠. 나에게 위로자의 소명이 주어졌다면 그 위로자의 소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께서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시기 전에 내가 어떻게 낮아져서 타인의 부족을 채워줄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위로자가 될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잘 준비 못하, 잘 준비하지 못한 사람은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하고 구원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 외치는 자의 소리인 세례 요한의 회개하라는 선포를 듣고 그리스도 그 소리를 들어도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을 배척함으로 구원의 기회를 놓쳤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 역시 외치는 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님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으면 이천 년 전 유대인과 같은 동일한 운명에 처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하나님의 소원이자 하나님의 명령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외쳐야 됩니다. 인간적인 위로를 위해서는 공감해주고 당신이 옳다고 격려해주는 것으로 가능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위로만이 참된 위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한 공감만이 아니라 진리의 복음이 전파되었을 때 진정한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참 소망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영원무궁하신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도 승리하시고 천국의 삶을 누리는 성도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